고금, 소총, 잦은 조참이 문제로다. 조선시대 조정에는 조참이란 행사가 있었습니다. 조참은 한 달에 네 번 중앙에 있는 문무백관이 정전에 모여 임금에게 문안드리고 정사를 아뢰던 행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른 새벽에 모든 대신이 모여서 기다리면 궁중음악 여밀랑만이 연주되는 가운데 임금이 납시고 이어 임금이 지시를 내리거나 신하가 뭔가를 아뢰곤 합니다. 이 행사가 이른 아침에 열림으로 조참이라고 했습니다. 궁궐을 지키는 내금위 벼슬에 있던 유씨 성을 가진 관원이 어느 날 조참에 나와서 동료들에게 다음과 같은 농담을 했습니다.
조참이 자주 있는 까닭에 집이 가난해질 것 같아서 큰 걱정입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그다지 걱정 없어 보이는 표정인 유씨에게 한 동료가 반문했습니다.
가난해진다니 그게 무슨 말이요? 혹시 여러 번 식사해서 그렇단 말이요?
유씨가 고개를 가로로 젓자 다른 동료들도 어리둥절한 얼굴로 그렇다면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유씨가 미소 지으면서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유씨는 동료들을 바라보며 조참이 있는 날이면 새벽 첫 닭이 울 때 일어나 준비하고 나와야 하지 않냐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추울 때는 일찍 일어나 아직 잠이 덜 깬 상태에서 아내가 미리 마련해둔 술을 따끈하게 데워 몇 잔 마시고 가라고 권하거든요.
술이라는 말에 한 동료가 이제 알아들었다는 듯 단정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래서 술값이 들어 가난해진단 말이요? 그렇다면 아내로 하여금 그 술을 준비하지 못하게 하면 될 게 아니요?
듣고 보면 맞는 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유씨는 손을 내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아내가 준비해준 술을 몇 잔 마시고 얼근한 상태로 나오면 춥지 않아서 좋습니다. 다만 주상께서 참석하시지 않아 조참이 빨리 끝나면 모였다가 이내 바로 집으로 돌아가게 되어 문제지요.
그럴 경우 집에 돌아가 다시 잠을 더 자면 되는데 무슨 걱정이요? 도대체 왜 가난해진다는 거요?
동료가 걱정도 팔자라면서 답답한 듯 말하자 유씨가 얘기 끝나지 않았다면서 이어 말했습니다.
내 말을 더 들어보구려. 집에 도착해도 아직 날이 밝기 전이고 술 기운도 아직 남아있다오. 그때 방으로 들어가 관복을 차례차례 벗으면서 이불 속에 누워있는 아내 얼굴을 내려다보면 얼근한 술김에 도저히 그대로 지나칠 수 없는 기분이 되고 만단 말이오.
유씨의 말에 모두 일리 있다면서 한바탕 크게 웃었습니다. 유씨는 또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불 속에 살그머니 손을 넣어 아내 몸을 더듬으면 손에 닿는 감촉이며 곳곳을 쓸어내릴 때의 느낌이 보통 때에는 미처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감흥을 불러일으킨단 말입니다. 하여 곧바로 애정놀이하면 고조되는 정감은 밤보다 몇 배에 달하며 또한 아내가 더욱더 좋아합니다.
유씨는 잠시 숨을 고르고 이어 말했습니다.
그러하기에 조참이 있을 때마다 아내는 반드시 술을 사와서 준비했다가 마시고 가라고 강요한답니다. 그러니 내 얼마 되지 않는 녹봉에 이렇게 늘 술값이 들어가게 되므로 어찌 가난해지지 않겠소.
능청맞게 해악을 섞어 말하는 유씨의 너스레에 듣고 있던 동료들이 모두 배를 움켜쥐고 뒹굴면서 웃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